오늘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1장입니다. 마태복음 1장 1절부터 25절인데요. 1절부터 17절까지만 읽도록 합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17절 우리 같이 읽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아미나답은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 솔로몬은 르호보암을 낳고 르호보암은 아비야를 낳고 아비야는 아사를 낳고 아사는 여호사밧을 낳고 여호사밧은 요람을 낳고 요람은 웃시야를 낳고 웃시야는 요담을 낳고 요담은 아하스를 낳고 아하스는 히스기야를 낳고 히스기야는 므낫세를 낳고 므낫세는 아몬을 낳고 아몬은 요시야를 낳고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에 요시야는 여고냐와 그의 형제들을 낳으니라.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간 후에 여고냐는 스알디엘을 낳고 스알디엘은 스룹바벨을 낳고 스룹바벨은 아비훗을 낳고 아비훗은 엘리아김을 낳고 엘리아김은 아소르를 낳고 아소르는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킴을 낳고 아킴은 엘리웃을 낳고 엘리웃은 엘르아살을 낳고 엘르아살은 맛단을 낳고 맛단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마리아의 남편 요셉을 낳았으니 마리아에게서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나시니라. 그런즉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14대요 바벨론으로 사로잡혀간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로라. 아멘. 마태복음 1장부터 1장 오늘 같이 말씀을 살펴봅니다. 오늘은 1장 1절부터 17절이고요. 말씀 제목 하나님께는 플랜 B가 필요 없다라는 제목이 되겠습니다. 기업이나 아니면 우리 모임 중에서 어떤 프로젝트를 진행할 때 plan A, plan B 뭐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plan B, plan A라는 것은 원래 애초에 계획이 있는데 그 계획이 잘못될 가능성을 고려해서 세우는 보조적인 계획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리더가 지혜롭거나 아니면 그 공동체 조직이 건강하면 대부분 plan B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 일이라는 것, 세상사라는 것은 원래 내가 계획했던 그대로 잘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죠. 그리고 설령 아무리 완벽한 계획이랄지라도 변수는 항상 존재합니다. 그래서 원래 계획이 어긋나면 그것을 대체하기 위한 또 다른 보조 계획, 이른바 플랜 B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일을 행하시고 또 성취하시는 분이라고 성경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께서 행하신 것들을 보면 치밀하고 또 촘촘한 또 계획 가운데 일을 이루신 것을 보게 되죠. 그러면 하나님께도 플랜 B가 있느냐 하는 우리가 생각을 가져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성경에서 보면 어떤 플랜 B가 작동하고 가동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도 플랜 B가 있구나, 뭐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말씀은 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플랜 B가 필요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 그것은 플랜 B 아니면 C 아니면 이러저런 상황 속에 어쩔 수 없이 만들어낸 부수적인 계획으로 여길 수가 있죠. 그런데 그것은 우리가 보는 관점이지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는 원래 애초에 플랜 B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계보는 이른바 예수님이 나셔서 태어나실 때까지 있었던 아브라함부터 시작되었던 계보를 이야기합니다. 또 누가복음에 보면 또 다른 계보가 있긴 합니다. 그 계보는 이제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는데 예수님부터 하나님까지 올라가는 계보로 이야기를 하죠. 아담을 넘어 하나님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또 다른 계보가 나오긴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마태복음에서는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예수님까지 14대, 14대, 14대 이렇게 14대를 세 번씩 끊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고 있는 것인가 하면은 예수님께서 오신 것은 어떤 원래의 계획이 실패하고 좌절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거나 또 하나님께서 보내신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일부러 마태복음의 기자는 예수님의 계보를 14대, 14대로 세 번씩 끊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14대라는 것은, 또 14라는 것은 히브리인들의 고유의 숫자 개념으로 알파벳을 그들이 숫자로 같이 사용하는데, 다윗이란 이름을 숫자로 표현하면 14가 됩니다. 다윗이라는 그 이름의 알파벳을 숫자로 치환하면 그 전체 합친 그 값이 14라는 거죠. 그러니까는 예수님의 계보는 다윗이라는 왕, 다윗의 왕권이라는 그 숫자를 세 번 더하고 더하고 더해서 세 번 나뉘어져서 설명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역사의 큰 전환점 가운데 무엇이 있었느냐? 하나님께서 다윗 왕조를 통해, 말하자면 이미 약속하신 언약의 왕조, 다윗 왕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고 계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17절에 보니까 모든 대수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14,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사로잡혀 갈 때까지 14대, 또 바벨론에서 예수님까지 14대, 그렇게 이른바 다윗, 다윗, 다윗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말하자면 예수님께서 보신 것은 하나님의 철저한 계획 가운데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대로 보내신 사건이었다라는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할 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우연하게 보이는 사건, 아니면 궁여지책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저렇게 행하시는 것처럼 보이는 그런 사건들이 혹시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의 생각일 것이지 실제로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우연하게 보이는 사건, 또 아니면 이것은 잘못됐어, 저건 잘했어, 이 모든 사건을 포함해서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이끄심과 계획 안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알게 될 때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담대함을 갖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계획에는 인간의 실수, 또 우리의 부족함으로 인해 생기는 그런 플랜 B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러자 우리의 허물과 연약함까지도 하나님의 이끄심 가운데 하나님께서 쓰시고 사용하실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주님과 함께하는 삶, 주님께 이끌리는 삶에는 결국에는 하나님의 선한 뜻이 나타나고 이루어지게 될 뿐인 것입니다. 이것을 알게 될 때 우리가 담대함과 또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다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는 플랜 B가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실 수 있지만 굳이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 계획은 애초부터 완벽한 계획, 온전한 계획, 그것도 친히 이끌어가실 능력을 가지신 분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상황 가운데서 결국에 의지하고 신뢰해야 될 것, 하나님의 선하심과 또 그분의 지혜와 명철을 의지하고 신뢰할 줄 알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수님의 계보를 통해서 우리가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모든 것을 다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획이지만 하나님의 사건에는 누가 있는가 하면 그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쓰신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예수님 오시기까지 수많은 사람들의 이름이 거론이 되죠. 그런데 뭐 이들만 있겠습니까? 이들은 그 당대에 하나님께서 어떤 방향이 됐든 어떤 모습이 됐든 사용하셨던 사람들인 것이지, 이들 말고도 또 다른 여러 많은 사람들이 이들과 함께 했을 것입니다. 그 가운데 잘한 것도 있고 못한 것도 있고 인간의 실수와 허물 그 안에 많이 있었겠죠. 본문에도 보면 좀 엄청난 그 실수와 허물들이 많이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17절은 다윗의 수로 끊어서 표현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다윗이 얼마나 훌륭한 왕입니까? 그런데 이 다윗이 여기서 거론되는 것은 그가 이런 일을 했다, 저런 놀라운 일을 했다 말하고 있지 않아요. 오히려 다윗이 했었던 모든 일들을 다 덮고도 넘을 만한, 그 모든 일들을 다 허물어뜨리고도 남을 만한 치명적인 실수를 거론하고 있죠. 굳이 그렇게 말할 필요가 없는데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다라고 합니다. 아니, 그렇게 말할 필요가 뭐가 있겠습니까? 그냥 다윗이 몇 번째 부인에게서 솔로몬을 낳았다 하면 되지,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다라고 하면 뭔가 심각한 것이죠. 그만큼 다윗의 인생 가운데 가장 치명적이고 또 가장 부끄러운 그런 사건을 굳이 예수님의 계보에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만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다말이라고 하는 여리고에 있었던 기생 출신 한 여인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는 예수님 계보에 보면 굳이 말할 필요가 없는, 언급할 필요가 없고, 또 기왕이면 뺐으면 하는 사건들과 이름이 굳이 그 안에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분의 계획을 이뤄가심에 있어서는 우리가 정말 잘한 사건들만, 좋은 재료들만 가지고 일하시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신데 문제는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간이 너무나 연약하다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연약하고 한편으로는 도대체 이 사람 이런 자격이 있을까 하는 정도로 너무나 치명적인 허물이 많은 사람, 결함이 많은 것이 바로 인간이다 라는 것입니다.
사실 겉으로 완벽해 보여서 그렇지 그 사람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다 톱아보면 엄청난 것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할 것입니다. 가장 완벽한 왕이라고 일컬어지던 다윗조차도 그랬는데 평범한 사람 같은 경우는 오죽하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하나님이 쓰시는 것들은 우리 실패도 사용하신다. 우리 부끄러운 모습, 가장 연약한 그런 모습도 하나님은 얼마든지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내가 이 일을 잘했어, 계속 그렇게 잘 했어야 되는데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인간이 그렇지 못하죠. 때로는 내 의도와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일이 망가지고 잘못되는 경우들이 우리 종종 나타납니다. 또 그것도 너무나 자주 나타나기도 하는 것이 우리 안타까운 모습인 것이죠. 그런데 그런 부분에 우리가 너무 좌절하거나 절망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까지도 사용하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선하심을 믿고 그분의 능력을 믿는다라면 우리가 나의 능력, 나의 잘한 것만 가지고 기대하고 살아갈 것이 아니라 나의 부족한 것까지도 쓰시는 그 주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오늘 이 하루도 나의 잘하는 능력, 나의 재능이 아니라 나의 부족한 것까지도 나의 미련함과 어리석음까지도 사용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이 하나님의 계획을 담아내고 이 땅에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는 그런 삶으로 주께 쓰시도록 삶을 내어 맡기고 그 주와 동행하는 복된 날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